아니, 주소를 잘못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오늘? 왜 그냥 아파트 숲인데? 숲 속에 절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파트 숲이에요. 어, 뭐 그냥 산책로인데, 여긴 산책로. 어? 천. 이제 많이 가서 이제 알죠. 사, 절. 천사, 천사. 어? 천사면 불교 쪽이 아닌데? 아, 흥천사구나, 흥천사. 어. 아니, 이런 데 절이 있어?
태훈 씨 잘 있었어요?
어, 스님! 아이고!
잘 계셨죠?
스님.
아이고, 오랜만에 뵙게.
잘 지내셨어요?
어, 예, 잘 있었습니다.
아니, 오늘 근데 뭐 어디 저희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왜요?
여기 서울이잖아요, 돈암동.
오, 서울에도 절이 있습니다.
그 절이 있겠죠, 서울에도 뭐 산이 있으니까.
<laughs> 너무 도심지죠?
근데 여기는 너무 도심인데? 예.
이 도심지에도 아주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절이 있습니다.
스님, 다들 보니까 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왜 저한테는 저기 아래로 찍어주셨어요?
<clears throat> 어, 경건함, 절에 올 때 세상 너무 이렇게 편하게 살면 안 된다니까요.
편한 신발 신고 오셨네.
<laughs> 아, 가시죠.
<laughs> 가시죠. 아, 잠깐 스님, 잊은 거 있었잖아요. 이거 무슨 절이죠?
<laughs>
무슨 절이죠?
여기는 흥천사입니다.
흥천사.
네.
도심 속에 존재하는 흥천사로 가볼까요? 자, let's go!
절로. <laughs>
흥천사로 go go go! 언제 편해지실 거예요?
이거 꼭 해야 돼요, 근데.
해야 돼. 제 트레이드 마크예요.
오, 호호. 아니, 선생님, 오늘 잘못 온 거 아니에요? 오늘 Let's go 절로고가 아니라 Let's go 미술관고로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꼭 너무 이게 현대식 건물로 이렇게 잘 지어져 있죠.
오, 너무 이쁜 무슨 미술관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외관이 절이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좀 대웅전처럼 약간 좀 옛날 어, 형식에 맞게끔 그렇게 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태훈 씨 여기가 어디죠?
여기요, 절이요.
아니, 여기 <laughs> 절이 있는 지역이 어디죠?
아, 여기 서울 돈암동.
그렇죠. 그럼 여기 서울이라는 곳은 사람들이 많고 도심지잖아요. 말 그대로.
네, 딱 봐도 지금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도심지에 맞게끔 절도 이렇게 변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사찰도 있지만 저렇게 전통 사찰도 있지만 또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 편하고 이게 신행활동하기 편한 포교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어? 음, 포도당이요? 포도당이요?
<laughs>
링거를 여기서 왜?
아니요. 예, 널, 펄, 피다, 가르침을 널리 전하다라는 뜻에서 넓을 포자에 가르칠 교자, 포, 예, 포교당, 예, 포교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포, 교, 교당. 아, 포교당. 그 포교당이 그럼 절과 포교당의 차이점이 뭐예요?
어, 포교당은 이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널리 중생에게 전한다 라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쵸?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성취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전도선언을 합니다.
음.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으니 나의 가르침을 널리 가서 펴라 라고.
아.
그래서 이 포교당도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 가까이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이게 포교당입니다.
안 그래도 올 때부터 계속 공, 그 공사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문화시설도 즐길 수 있고, 또 제가 오다 보니까 막 산책로도 있던데 이런 거를 좀 시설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사찰이 전통을 보존하는 것도 사찰의 역할이지만 사찰이라는 곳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시대의 흐름에 따라 공간의 변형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옛날 그대로의 방식도 있지만 사람들이 이제 현대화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대에 맞게끔 맞춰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흥천사가 지금 약간 진화 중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 지금 우리 흥천사가 우리 여러분들이 오셔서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또 업그레이드 중이어서 좀 소음이 있는 거 여러분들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야, 오, 오, 아니, 와, 지금 걸어와도 끝이 없네.
엄청 크죠.
아니, 제가 가본 절 중에도 뭐 이런 건축물도 처음 봤을 뿐더러 이렇게 넓은 데는 진짜 처음 봤어요.
크죠. 엄청 크죠.
아니, 얼마나 크냐면은 지금 화면으로 모르시는 분도 계실까 봐 제가 설명드리자면 시스템 에어컨이 네 개가 천장에 계세요. 깜짝 놀랐어요. 와.
아니, 꼭 그렇게 계산법을 꼭 시스템 에어컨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왕이면은 부처님에게 이렇게 정말 다른 잡념 없이 기도를 드리려면은 더우면 사람인지라 또 그럴 수 있는데 시원하면은 또
어. 아니, 그냥 저기서 여기까지 몇 발자국 걸어왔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진짜 크다 커. 야, 이... 아니 근데 저 계속 궁금한 게 좀 많아가지고 오면은 항상 이 부처님 불상 옆이나 이런 근처를 보면은 어 저기 이렇게 쌀도 있고 그리고 제삿날도 아닌데 항상 막 과일도 있고 떡도 있고 어떤 데는 막 과자들도 막 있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요거는 뭐 절하고 이렇게 한 입씩.
<laughs> 아니죠. 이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린 거예요.
예. 공양? 어?
예.
저희 자주 뭐 우리 공양하러 가시죠?
그렇죠. 뭐 이렇게 밥 먹는 것도 공양이고, 부처님 전에, 어, 그 부처님 전에 이제 다양한 것을 이제 보시한다라고 했을 때도 공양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뭐 이런 얘기 많이.
대표적으로는 쌀, 과일, 향, 등, 꽃, 감로수 여섯 가지 육법 공양이 있어요.
네. 과일, 향, 감로수요?
네.
감로수는 아,
청정한 물. 네, 그걸 이제 부처님 전에 올려서 부처님의 공덕을 이렇게 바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여섯 가지 외에 다른 것도 올려도 상관이 없는.
어, 간절한 마음이고, 그 다음에 어, 공양 보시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네.
받는 사람도 청정해야 되고, 주는 사람도 청정해야 되고, 오고 가는 물건도 청정해야 되고.
어. 혹시 제가 좀 좋은 거를 드리면은 저에게 좀 깨달음을 빨리 주실까요?
어, 깨달음을 바라는 마음으로 부처님 전에 올리면 그것이 이제 씨앗이 돼서 어느 순간 딱 꽃을 피우게 되죠.
제가 아끼는 게 집에 있거든요. 이번에 세, 저기 선물 받았던 헤드셋이랑 <laughs> 마우스, 키보드 세트가 있는데 새 겁니다.
음, <laughs> 그거는 나중에 어려운 불이웃 돕기를 위해서 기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걸 또 부처님이 바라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럼요.
그럼 하나만 더 마지막 진짜 라스트 질문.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 공양을 올릴 때 보면은 뭐 아까 다양한 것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제가 뭐 집에서 미리 들고 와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예전, 예전 어르신들은 한 진짜 한 삼사십 년 어르신들은 집에서 머리에 쌀을 이고 한 번도 이 쌀을 부처님 전에 올려야 되니까 내리지 않고 절에 부처님 전에 올릴 때까지 머리에서 한 번도 안 내리고 갖고 올라오셨대요.
에? 어우, 키 안 크는데 그러면.
<laughs> 근데 요즘 현대인들은 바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찰에 <clears throat> 미리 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부처님 전에 올릴 수 있는 뭐 초나 쌀이나 향이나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돈을 내시고 부처님 전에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아, 미리 제가 오늘 공양을 좀 올리고 싶으니 이런 거 좀 준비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니요, 미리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아, 돼 있어요, 항상?
네, 그래서 그냥 오셔가지고 누가 뭐 이렇게 다 준비가 다 있으니까 오셔서 그냥 거기에 합당한 가격을 내시고 부처님 전에 올리시면 돼요.
그렇구나. 아, 뭐 절대로 뭐 또 옛날처럼 막 이렇게 아유 힘들어 이렇게 하면서 오시면은 오는 동안에 백팔 번 내 한 스물여덟 번 오니까 이렇게 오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서 여기서 바로 준비된 공양을 올리시는 걸로.
아이고, 그럼요. 그렇죠. 아, 똑똑하셔 이제.
제가 정리는 제가 잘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공양이 어떤 의미고 뭐 어떻게 뭐 준비를 해야 되는지도 다 들었어요.
네.
어떻게 올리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우선 한번 가보시죠.
오, 알려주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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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저 뭐 선풍기를 올려도 되나요?
<laughs>
아, 이건 농담, 농담입니다.
마침 여기 어, 어떤 분이 이제 초를 올리셨나 봐요.
아, 네네.
이거를 이게 한번 갖고, 자, 그렇죠.
어떻게 하는 법인지.
이제 여기 초 같은, 초나 쌀이나 향 같은 경우 사찰 법당 밖에 이제 다 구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음,
그러면 이제 뭐 초나 향, 꽃 이런 것을 이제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갖고 오신 다음에 초 같은 경우는 이제 부처님 전에 그냥 이렇게 불전, 불, 불단 위에다가 이제 올려놓으시면, 올려놓고 이제 합장 반배하시고 자리 가셔가지고 개인 기도를 하시면 돼요.
네. 아, 정말 간단하네요.
네, 그럼 왜, 왜냐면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이제 이런 초들이 다 타면 이제 그 거기에 맞게끔, 예, 하죠.
아, 바꿔서 할 수 있게. 아, 저는 와서 불을 이렇게 약간 또 피우고 이렇게.
아유, 아니, 아니, 뭐 이거를 빼서 이거를 꽂는다 뭐 이, 이런 게 아니라, 어, 어, 이거 큰일 났네. <laughs> 어, 빨리 가려, 가려봐요.
아, 스님 또 이렇게 저, 제가 가리고 있을게요.
<laughs> 어휴, 어휴, 큰일 났네.
네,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아유, 어휴, 큰일 났네, 이거.
네.
<laughs> 어, 왜 안 들어간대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예수님. 아, 예, 예.
들어가. 예. 근데 다른 절 같은 경우는, 아이고, 예, 다른 절 같은 경우는 이제 초를 올리는 이제 절들이 많은데, 근데 막 멋 모르고 이 자기가 초를 올리고 싶다 그래서 이 초를 빼고 자기 초를 올리고, 아유, 그럼 절대 안 되죠.
저 때문에 살았어요. 네네. 기존에, 아, 그럼 안 되죠. 오.
그저 이렇게 놓으면 이제 다른 초들이 다 타면 그 절에 이제 스님들께서 네, 세초로 이렇게 갈아주시고 또 인연법대로 그렇게 다.
아, 그럼 뭐 향도 가지고 왔다고 향을 꼭 꽂아야 되는 건 아니겠네요? 향은 그냥 옆에다가.
그렇죠. 예. 뭐 이렇게 꼭 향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또 기도, 사람들 많고 기도할 때는 이렇게 또 그 향 냄새 때문에 목에 또 힘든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향을 올리면은 이제 사람들 없고 자기가 개인적으로 왔을 때 향 하나를 이렇게 꽂고 올려도 되고 그러시면 됩니다.
음. 음. 오. 그러면 혹시 이 공양을 올릴 때 소원을 빌면서 해도 되나요?
아,
이게 뭐 사실 약간 이 불교의 이 깨달음과 가르침과는 좀 먼 얘기일 수도 있는데 소원이 뭐 다 각자 다르니까.
그렇죠. 우선은 뭐 저기 각자 원하는 간절함이 있고 빨리 시급하게 꺼야 될 불이 있으니까 그거 당연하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불교의 목적은 소원 성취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만 아신다면 어찌됐건 간에 우선은 급하니까 그것을 이제 먼저 해결하고, 다만 불교의 목적은 뭐다?
어, 정말 뭐 마음을 다 비우는 거죠.
딱 하나, 부처님의 깨달음을 성취한다.
깨달음, 음, 성취. 그다음에 그죠.
그것이 바로 불교의 목적이다 보니까 공양물을 올리든 기도를 하든 절을 하든 제가 부처님의 깨달음을 성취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깨, 이, 어, 성취한 깨달음을 고통받는 중생에게 두루 또, 아, 나누겠습니다.
일단 알리겠습니다.
이런 마, 발언으로.
우선 급한 불부터 좀 꺼주세요.
그렇죠. 근데 이게 급한 불이라 그래도 정말로 그냥 한 길로 내가 이 길만 가겠다 그러면 네, 자연스럽게 또 그 어려운 일들이 해결돼요.
네. 음. 맞아. 근데 아마 이 사람이 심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 와서 공양을 올리면서 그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 스스로도 뭔가 조금은 어, 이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아, 저도 잠깐 연습 삼아, 예, 다른 분이 올리신 거지만
어, 이거 연습 삼아. 그렇죠.
잠깐 낮잠을 좀 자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요새는 이제 제법 합장하는 게 아주 자세가 참 이쁩니다.
예. 예. 아, 지금 여섯 자리 알려주시기로 약속을 받았거든요. 아, 저는 이 풍경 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니, 풍경만 보면은 진짜 약간, 아, 아니네. 풍경도 새 거구나. 딱 봐도 여기 도심에 있고, 어? 건물도 약간 저기 현대식인 거 보니까 흥천사가 저보다 동생이죠?
여기 아, 올라오시다가 안내판 안 봤죠?
안내판이 있었어요?
<laughs> 여기 흥천사는 어, 우리 그 저번에 수덕사 갔을 때 조선, 조선은 뭘 이념으로 삼았다 그랬죠?
예. 음.
저기 유교.
어, 그래서 불교는 어떻게 했다 그랬죠?
약간 조금 배척은 아니지만 약간 조금 절로 좀 더 들어간 경향이 있다.
그래서 네 글자로
절로 대피. 절로 대피.
<laughs> 숭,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압한다.
절로 피해?
숭유억불.
아, 그건 너무 어려웠어요. 아, 그건 잘 귀에 안 박히네.
네. 조선은 어, 고려 때 흥했던 불교를 이제 억압하고 유교를 숭상하면서 어, 불교를 많이 배척하게 됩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조선 초 최초의, 자, 조선의 최초의 임금은 누구시죠?
어, 잠깐만. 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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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가 봤을 땐 태훈 씨도 나랑 같이 뒤에서 놀던 분이었어.
아니, 아니에요. 저, 저는, 저는 알거든요.
<laughs> 음, 용의 눈물.
아, 최, 최, 잠깐만. 최수종 씨 아니에요? 최수종, 유동근?
어우, 그렇죠. 유동근 선생님.
유동근. 아, 선종.
선종은 누군지 아세요, 근데?
몰라요, 그냥. 저, 종 보이길래 선종이.
<laughs> 태조이성계.
아, 맞다.
네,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고 조선 건국에 이제 옆에서 많은 어, 도움을 줬던 신덕왕후강씨.
예.
네, 네.
강씨요?
아, <laughs> 성이 강씨라고.
아, 강씨.
여기, 여기 좀 넘어가면 정릉 있잖아요.
아. 네, 알죠.
예, 그분의 이제 능이라고 합니다. 그분의 이제 그 극락왕생을 발원하고자 왕실에서 이 흥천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흥천사가 아주 어, 중요한 이유는 조선의 그 숭유억불 정책 속에서도 조선 왕실에서 그 유교의 그런 양반님들, 유생들, 그런 사람들의 그거 만류를 뿌리하고, 뿌리치고 절을 세웠다라는 것에 아주 의미가 깊죠.
음. 네네. 어허. 아, 그, 그때 당시에 이런 정말, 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메인 거리에다가 세운 거네요.
그렇죠.
거의. 그때 잠깐만. 수도가 그때도 이쪽이잖아요.
어이, 그럼요.
어, 근데? 와, 그러면은 엄청난 의미가 있는 역사적으로서 정말 의미가 깊은 절이네요.
어이, 그럼요. 이 흥천사도 이제 오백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거죠.
와, 엄청 오래됐구나.
대단하죠. 네. 어, 이 태조 이성계가 이 절을 짓고 흥선대원군, 우리 흥선대원군 누구시죠?
저기 저 커피 좋아하시는 분.
흥선대원군,
고종의 저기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이고.
맞잖아요.
야, 똑똑하시네.
저 여태까지 다 캐릭터예요. 왜? 아유, 참 진짜 바본 줄. 이제 맞추니까 틀린 줄 아셨어요?
아유, 그러니까 아까, 어, 맞아요, 맞아요.
커피 즐겨 마시시고 알죠?
아, 그분께서 이렇게 현판을 또 직접 써주셨다고 합니다.
지금
어, 어느 게, 어느 게 그 흥선대원군이 쓰신 거게요?
스님은 알고 계세요?
아, 저는 알고 있죠.
알고 계세요?
네, 정답은 피디님이 이렇게 자막으로 넣어주실 겁니다.
시청자 퀴즈입니다. 아시는 분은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
에이알, A, 에이알에스 몇 번으로 하면 선물을 주지 않을까.
예, 아래 번호 땡땡땡땡 알아서 나가고 있어요.
아.
아니, 스님, 그 스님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조선시대 때부터 역사랑 해서 이게 한 거의 약 한 오백 년 된 대웅전.
그렇겠죠. 예.
대웅전 맞아요?
어, 이 사찰의 주불을 모시는 곳이 이제 대웅전인데, 예, 주, <laughs> 주불, 주인주, 주인주자, 부처불자.
주부요? 아, 주, 아, 주불. 네네네. 아,
그래서 주불이 되는 곳을 모시는 곳이 대웅전인데, 대웅전에 이제 부처님이 누구냐에 따라 그 현판에 이제 그 메인 건물의 이름이 바뀌겠죠.
네? 음. 네.
대웅전이 아니라 저기 뭐라고 써 있죠? 예, 아, 그렇죠.
한문인의
아, 똑똑해. 예, 똑똑해. <laughs> 극락보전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생각?
그래서 예, 극락보전은 어, 서방정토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는 곳을 극락보전이라고 하죠.
극락보전.
그래서 여기 주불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니라
오. 다른 부처님이 계시다는 얘기네.
서방정토 누구?
서방정토 극락. 와. 어, 스님. 부처님이 어, 이제 제가 아직 완벽히 모르지만 손 모양을 봤을 때
네.
석가모니 부처님 가운데
<laughs> 아니, 저기 아까 여기 올라오면서 여기가 저기 누구 다른 분 <laughs> 맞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 부처님이세요.
아, 가운데 계신 분이 아미타 부처님이세요?
그렇죠.
아, 왠지 저는 조금 그래도 크신 분이 아미타 부처님인 줄 알고.
이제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양옆으로 협시하는 보살님이 계셔요.
네.
그래서 양옆을 협시보살이라고 하죠.
아, 아, 아미타 부처님이시고 다른 분들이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오, 아니 제가 이렇게 신뢰되는 표현을 쓰는데 아까 골키퍼, 아니 저 이렇게 막 잔상으로 많이 보일 때 있잖아요. 영화에서 기법으로. 저 누구신 거 손이 되게 엄청 많으신데요?
너무 많죠.
예.
어, 이 관세음보살님이라고, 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이라고도 합니다.
네.
네.
제가 다녔던 절에서 관세음보살님 뵌 적 있지 않나요?
그렇죠.
어, 근데 손이 저렇게 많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상징으로서 천 개의 눈과 천 개의 손이 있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이라고 해요.
영화나 약간 이제 불교랑 관련되거나 아니면 좀 무술 영화에서도 약간 조금 부처님에 관련되는 그런 공격하는 것들이 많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럴 때 갑자기 손, 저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이 갑자기 뒤에 나타나가지고 손으로 막 이렇게.
어, 그렇게 보살님이 싸우는 영화를 이렇게.
아, <laughs> 아니, 거기선 그렇게 다뤄주시더라고요. 예.
천 개의 눈과 천 개의 손으로 어떻게 중생들을 다 살펴보고 도와준다라는 거죠.
아,
천 개의 눈으로 모든 중생들을 다 보시고 천 개의 손으로 그들을 다 아, 어, 아픈 것을 어루만져 주시는 거죠.
천 개는 안 되는데 지금.
좀 만들다가 좀 힘들어서 좀 줄이신 것 같아요. 한 개당 그냥 한, 한 오십 개, 육십 개로 생각하세요. <laughs>